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너를 사랑해. 너는 하나님 선물. 나는 너를 사랑해. 너는 하나님 영광.
밝게 웃는 내 모습을 보면 내 마음도 자꾸 행복해져. 너를 통해 하나님 사랑을 보내. 너를 통해 하나님 영광을 보내.
나는 너를 사랑해. 너는 하나님 선물. 나는 너를 사랑해. 너는 하나님 영광. 나는 너를 사랑해. 너는 하나님 선물. 나는 너를 사랑해. 너는 하나님 영광.
밝게 웃는 내 모습을 보면 내 마음도 자꾸 행복해져. 너를 통해 하나님 사랑을 보내. 너를 통해 하나님 영광을 보내.
나는 너를 사랑해. 너는 하나님 선물. 나는 너를 사랑해.
너는 하나님 영광. 가장 좋은 것으로, 아름다운 것으로 채워주시는 아버지, 그분께 나아갑니다. 언제나 내 곁에서 나의 기도 들어주시는 아버지, 내 아버지, 그분께 나갑니다. 가장 좋은 것으로, 아름다운 것으로 채워주시는 아버지, 그분께 나아갑니다. 언제나 내 곁에서 나의 기도 들어주시는 아버지, 내 아버지, 그분께 나갑니다.
내가 가진 지식 다 드려도 하나님 은혜 나는 갚을 수 없죠. 내가 가진 사랑 다 드려도 십자가 은혜 나는 갚을 수 없죠. 나를 위해 널 위해 만드신 세상, 내가 가진 모든 것 드려 영광 돌리리. Thank you, my Jesus. I love you, Jesus. 사랑해요. 오, 감사해요. 나의 하나님. Thank you, my Jesus. I love you, Jesus. 사랑해요. 오, 감사해요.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지식 다 드려도 하나님 은혜 나는 갚을 수 없죠. 내가 가진 사랑 다 드려도 십자가 은혜 나는 갚을 수 없죠. 나를 위해 널 위해 만드신 세상, 내가 가진 모든 것 드려 영광 돌리리. Thank you, my Jesus. I love you, Jesus. 사랑해요. 오, 감사해요. 나의 하나님. Thank you, my Jesus. I love you, Jesus. 사랑해요. 오, 감사해요. 나의 하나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3월 <clears throat> 17일 마태복음 25장 읽는 날이죠. 반갑습니다. 어제 뭐예요? 저기 우리 친구들이 이제 유튜브 듣는데 좀 끊긴다 그래서 걱정이 그냥 괜히 되네요. 오늘도 끊기지 않을까 않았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전도사님도 옆에 핸드폰으로 이렇게 모니터링을 하고 있는데 뭐 잘 되는 것 같긴 해요. <laughs> 그래서 아, 이상하다. 이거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 <laughs> 라는 생각이 계속 들어서. 근데 뭐 진짜 뭐 어제도 얘기했지만 전도사님 해결해 줄 방법이 없어. <laughs> 여기는 진짜 매우 좋음이라고 상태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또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아라가 다시 들어왔고 저기 김진우 부장님, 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25장 벌써 3월 17일이고요. 마태복음도 28장까지 있는데 25, 26, 27, 28, 네 번 읽으면 마태복음이 끝이에요. 와, 저 처음 시작할 때는 언제 다 읽나 했는데 이제 금방 또 거의 다 읽어가네요. 오늘은 왜 저만 왠지 끊겨요? <laughs> 그러니까 희한하다. 왜 끊길까? 이게 전 유튜브가 평소에 잘 되다가 혹시나 여러분들 그 뭐예요? 그 밑에 설정 창에 있잖아요. 화질을 좀 이렇게 만약에 화질이 좀 이렇게 높은 숫자로 되어 있으면은 좀 낮은 숫자로 바꾸면은 조금 스트림 그게 좀 이렇게 조금 끊기는 게 덜할 수도 있습니다. 저도 조금 끊겨요 라고 하는데, 예, 혹시나 여러분들 이 설정에서 화질을 조금 다 끊겨. 저도 끊겨요. 저도 끊겨요. 희한하네요. 오, 그러게요. 전도사님 옆에서 이 모니터링을 다 끊겨. 저도 끊겨요. 저도 끊겨요. 그러게요. 전 안 끊기거든요. <laughs> 왜 나는 안 끊? 아니, 야, 이게 <laughs> 당황스럽네. 아무튼 혹시나 화질을 이게 바꿔주시면은 조금 이게 실시간이다 보니까 네, 여러분들 그 화면 눌러서 오른쪽 위인가? 오른쪽 위를 점점점 세 개가 있는 거 점점점 그걸 누르면은 거기에 보면 화질 나와 있잖아요. 화질을 그 좀 아래 단계로 낮춰주면 좋아요. 뭐 480이나 360이나 이런 걸로 낮추면은 좀 나을 수도 있어요. 예, 이게 지금 실시간이다 보니까 조금 이게 전송하고 전송받는 그 이게 그 속도가 잘 안 맞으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화질을 한번 바꿔보시면 해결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진짜 몰라. 나 전사야. 아, 어떡하지? 앞으로 이 요거에 대해서 유튜브 이 속도에 뭐야 화질 이거에 끊기는 거에 대해서 좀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다음번에는 좀 이거를 보완해서 할 수 있는 말씀 읽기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자, 주아가 들어왔네요. 주아주니 반갑습니다. 자, 어쨌든 제가 기도하고 좀 시작해 볼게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자리를 기억하고 함께 말씀을 읽습니다. 이 시간에 주님 함께 해주시고 또 말씀을 읽음으로써 주님과 더 가까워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480p라고요? 그 정도면 사실 뭐 적당한 속도이긴 한데 그래도 끊기면은 진짜로 한 360, 240, 144로 내려도 됩니다. 대신 이제 화질은 많이 떨어져요. 뭐 1080 이렇게 가면은 안 돼. <laughs> 거기로 올리면은 더 끊길 수 있으니까 480이나 뭐 이렇게 뭐예요? 360이나 240 쪽으로 내리시면 좀 원활할 수 있어요. 민우쌤 어서 오세요. 네. 네, 제가 무슨 뭐 유튜브 전문가도 아닌데 참 그쵸? <laughs> 자, 한번 좀 시작해 볼까요? 자, 300. 끊기네. 전사님 것도 좀 끊긴다. 이게 왜 이럴까? 희한하네. 뭐라 이렇게 잠시만. 화질을 좀 내려볼까? 화질을 좀 내렸어요. 이거는 전사님의 인터넷 문제인가? 이게 왜 이게 이렇게 나온지 저 잘 모르겠네요. 또 끊기네요. 그러네요. 또 끊기네. 희한하다 이거. 컴퓨터 문제인가? 컴퓨터 문제 아닌데. 아무튼 뭐, 네, 알 수가 없어요. 이거는 진짜 뭐 전사님이 진짜 이 전문가가 아니라서 알 수가 없습니다. 내일은 이 컴퓨터가 아니고 다른 방법을 좀 써봐야겠다. 자, 어쨌든 그래도 하긴 해야겠죠? 네, 25장 말씀 좀 읽고 좀 해볼게요.
화질을 바꿔야 되네요. 360으로 해놨는데 2초에 한 번씩 계속 끊겨요. 잠깐. 야, 그럼 이거 좀 심각하다. 그쵸? 바꿨는데도 끊기면은 그러면 144로 내리세요. <laughs> 이게 지금 이 시간에 유튜브 라이브 하는 사람들이 많은가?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시간에 유튜브 라이브를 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뭐가 이게 그건지 잘 모르겠네. 유유 끊겨. 전도사님이 해결해 줄 수가 없어서 참 안타깝네요. 너무 끊기면은 또 이게 그러니까, 오늘은 그럼 이렇게 합시다. 일단은 전도사님이 계속 읽어도 여러분들이 끊기면서 읽히게 되니까 방법이 없네. 각자의 자리에서 각자가 읽으시고요. 오늘은 나눔만 좀 하는 걸로 하죠. 그러면은 나눔만 긴급 대책, 긴급 방법으로 나눔만 하는 걸로. 제가 지금 여기 또 끊기니까 여러분 오늘은 잠깐만, 그래요, 알아요 여러분. 자, <laughs> 오늘은 각자 마태복음 25장을 읽는 것으로 할게요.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왜냐면은 뭐 지금 이렇게 전사님이 읽어봤자 여러분들 계속 끊기잖아. 끊기면은 뭐 전 방법이 없어. 이게 무슨 상황인지 저도 몰라요. <laughs> 이게 무슨 상황인지. 자, 이해되셨죠, 여러분? 각자 마태복음 25장을 읽는 것으로 하시고, 또 나눔은 뭐 이제 각자 해야 되겠네요. 오늘은 좀 같이 나누기도 좀 어려울 것 같네요. 자, 전사님이 그러면은 마무리 기도하고 이렇게 얘기만 떠들다가 지금 끝나게 되겠다. 그치? 기도만 하고 끝내자. 그러면은 오늘은 좀 어쩔 수가 없네요. 이게 내일은 그러면은 좀 광고를 하면은 내일은 혹시나 이럴 수도 있으니까 전사님이 미리 좀 사전 녹화를 해놔야 되겠어요. 해놓고 혹시 모르면은 사전 녹화 거를 그냥 올리고, 아니면은 라이브가 좀 원활하면은 와, 라이브를 고민되네. 어떻게 해야 될지. 아무튼 내일은 전사님 좀 방법을 강구해 볼게요. 핸드폰으로 해야 되나? 아무튼 좀 생각해 보도록 하고요. 어쨌든 기도하고 마칠게요. 풀렸으면 다행이고요. <laughs> 자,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은 사정이 여의치 않아서 각자 말씀을 읽습니다. 그 가운데 주님 함께해 주시고 또 주시는 마음들과 생각들을 우리가 잘 적용하는 결단이 있는 이 시간, 이 밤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는 안 끊겨요. 그러니까요. 뭐 몰라요. 이게 <laughs> 누군 안 끊기고 누군 잘 되고 뭐 전사님이 뭐 다 이거를 상황을 헤아릴 수가 없으니까 나중에는 진짜 줌으로 해야겠다. 그냥 줌으로, 그치? 유튜브 말고 여러분들 이렇게 다 같이 그냥 얼굴 보면서 줌으로 해야 되는 방법이 또 있네요. 자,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그냥 좀 마칠게요. 미안해요. 오늘은 어제처럼 안 이러길 바랬는데 뭐 어떻겠어요. 뭐 상황이 이런 걸 <laughs> 조금 약간 속상하기도 하고. 자, 그러면은 어쨌든 각자의 자리에서 마태복음 25장 읽는 걸로 하고, 내일은 또 목요일이죠. 한 주의 또 끝을 향해 가고 있는데 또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 내일 저녁 8시에 어떠한 방법이건 간에 뭐 전사님이 안 되면은 녹화 방송을 올리던가 아니면은 뭐 유튜브 라이브가 좀 어려우면은 뭐 줌, 근데 줌은 좀 어려울 것 같아. 갑자기 줌으로 하기에는. 그래서 녹방이 되지 않을 되는 게 내 녹방이 제일 안전한 방법이긴 한데 줌 배터리 나가요. <laughs> 아, 줌으로 하면은 그 배터리가 빨리 나는구나. 아무튼 알았어요. 안녕. 아무튼 여러분 오늘 뭐 이렇게 좀 여의치 않은 거 미안하고요. 저도 되게 속상하네요. 아무튼 좀 내일은 잘 되기를 기도하며 잡시다. 자, 그럼 안녕.
예수님 날 사랑하시니 난 정말 기뻐요. 마음 가득 찬 평안 늘 채워주시고 강하신 주님 두 발로 나를 안으시네. 언제나 어디서나 날 지켜주시네. 예수님 날 사랑하시니 난 정말 기뻐요. 마음 가득 찬 평안 늘 채워주시고 강하신 주님 두 발로 나를 안으시네. 언제나 어디서나 날 지켜주시네. 예수님 날 사랑하시니 난 정말 기뻐요. 마음 가득 찬 평안 늘 채워주시고 강하신 주님 두 팔로 나를 안으시네.